가나다는 각각 뜀틀을 넘는 사람, 곡선상에서의 운동, 그네를 타는 아이, 곡선상에서의 운동, 직선 레일에서 속력이 느려지는 기차, 직선상에서의 운동이 되는 거죠. 기역. 가에서 사람의 운동 방향은 변한다. 곡선 경로를 따라서 운동 방향이 변하고 있고요. 나에서 아이는 등속도 운동을 한다. 등속도 운동을 한다라는 얘기는요, 운동의 빠르기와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네를 타는 아이는 곡선상의 운동을 하기 때문에 운동 방향도 변하고요. 빠르기도 변하게 돼요. 니은 옳지 않은 문장. 디귿. 다에서 기차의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은 서로 같다. 운동 방향과 가속도의 방향. 가속도의 방향은요, 시간에 따른 속도의 방향이 되죠. 그러면 속도가 느려진다라는 거는 운동 방향에 대해서 반대 방향으로 가속도가 작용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서로 반대 방향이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일 번.